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대기 중.
린성왕입니다. 오늘은 노바 비밀 작전 임무팩 DLC를 구매를 하면은 이렇게 노바 여자 스킨을 주는 것까진 아시잖아요.
말씀하십시오. 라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거에 이 스킨에 비밀이 있다고 합니다.
맡겨주십시오.
보통은 이렇게 이런 생김새와 투구를 쓰고 있는 유령인데요.
다시 대기 중. 가고 있습니다. 안개 속 유령처럼 상황을 말씀하십시오.
한번 유령을 계속 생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자원 충분하죠? 자, 병영 다수에서 유령을 쭉쭉쭉쭉 찍어주고요. 자원 충분히 생산하겠습니다. 이러다가 이거
다시 채널 이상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춤이 없나요? 아, 춤이 없네. 네, 이거 프로듀스 101 찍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작전 개시. 문제 없습니다.
<laughs> Pick me, pick me, pick me up.
그렇게 하죠. 안개 유령 작전 개시.
자, 유령 나왔죠? 얘네들 한번 모습을 봅시다.
대기 중.
일단은 다 투구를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진. 말씀하십시오.
패스.
명령대로.
이거 똑같이 생겼는데
전진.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예약 생산이 돼 있고요.
대기.
보시죠.
유령 작전 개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유령 작전 개시.
요원 이동 중.
얘네도 다 똑같은 모습으로 투구를 쓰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전진.
패스.
명령 확인. 작전 개시. 다시 말씀.
자,
대기 중.
Easter egg 보기가 진짜 힘드네요.
문제 없습니다.
또 안 나왔고요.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계속 생산을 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유령 작전 개시.
채널 이상무. 안개 속 유령처럼. 유령 작전 개시.
명령 확인.
와, 나왔어요.
다시
<laughs> 보이시나요?
대기 중.
차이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말씀하십시오.
여기는
대기 중. 유령 작전 개시.
노바가 나왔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유령 작전 개시.
노바는 투구를 안 썼고요.
가고 있습니다.
일반 여자 스킨은 투구를 썼습니다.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목소리도 다르죠?
채널 이상무.
물론 같이 이렇게 드래그를 했을 땐 티가 안 나지만 한 마리로만 했을 때는
듣고 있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이렇게 노바가 나왔습니다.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이 노바의 확률이 100분의 1이라서 굉장히 희박한 확률이죠.
유령 작전 개시.
네,
이동 중. 반드시 해내죠.
이렇게 노바가 나왔고요.
잘 들립니다.
자, 이건 노바가 센터다.
다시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전진. 맡겨주십시오.
<laughs> 프로듀스 101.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채널 이상무.
아,
전진. 채널 이상무.
노바 센터.
상황을 말씀해 주시. 대기 중. 다시 말씀해 주시. 전진. 채널 이상무.
듣고 있습니다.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100분의 1의 확률을 뚫고 나온 노바입니다.
대기 중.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말씀하십시오.
여러분들도 이런 비밀 있으신 분들도 물론 알고 계시겠지만, 네, 모르시는 분들도 많았을 거라 생각해요.
여기는 노바.
그래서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노바 비밀 작전 구매하셔서 캠페인도 해보시고 노바 스킨, 유령 스킨 한번 얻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채널 이상무. 상황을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상 린성왕이었고요. 노바 안녕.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안녕.
듣고 있습니다.
안녕.
여기는 노바.
여기는 린성왕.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안녕이라고. 네, 가보겠습니다.